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주님 은혜 가운데. 네. 레위기 23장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절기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그 유월절과 무교절, 그리고 첫 수확의 절기, 그리고 속죄일에 대해서, 초막절에 대해서, 이런 절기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절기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기 전에 먼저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이 안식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하셨죠. 안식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하신 후에 절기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이스라엘의 절기들을 어떻게 이해했느냐 하면 안식일의 연장이다 하는 겁니다. 안식일의 정신이 이 절기들의 연장되어 나타나는 것이다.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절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념하는 날들이 바로 절기가 되는 것이다. 안식의 정신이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주신 하나님의 일하심이 특별히 절기들을 통해서 기념됨으로 그 절기의 의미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안식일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하지 않는 것이죠? 안식일의 가장 큰 특징은? 예, 저 말고 다른 분이 또 설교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안식일의 가장 큰 특징은 노동을 하지 않는 것이죠. 예, 아마 당황스러우실 것 같은데 옆에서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굉장히 당황스럽거든요, 저 때는. 네. 자, 다시 이제 저 혼자 설교하니까. 안식일의 가장 큰 특징은 노동을 하지 않는 것이죠. 노동을 금지하셨다는 것은 너희의 힘으로 너희가 사는 것이 아니다. 살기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는 자로 살아라. 삶의 의미를 내가 일한 것, 내가 노동한 것의 결과물로 삶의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어떤 일이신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 삶 속에서 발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의미라는 겁니다. 내가 일한 것이 나에게 안식을 줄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나에게 안식을 준다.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구약의 안식은 신약으로 오면, 이제 신약으로 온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의미를 이해한다 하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그렇게 되어야 하고, 단지 시간상으로 옛 것과 새 것이라는 의미에서 구약과 신약이라고만 생각을 하기보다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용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구약의 약속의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셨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구약의 약속의 내용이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다 성취가 되고 그것이 하나님 백성에게 주어지는가 하는 내용을 또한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구약의 모든 약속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다 완성이 되는데, 구약에서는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분명하게 그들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언약에서 그들은 실패한 자가 되고 맙니다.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라고 그들이 피를 걸고 하나님과 약속을 맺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한 하나님 신이다, 이렇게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금세 파기해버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맺은 언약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 앞에서 그들이 얼마나 부족한가 하는 것이 드러나고 말았다는 겁니다. 아이가 엄마한테 손가락을 걸고 약속합니다. 엄마, 이제 거짓말하지 않을게요. 그러고 난 뒤에 거짓말을 하게 되면 그 약속 때문에 오히려 더 자기가 작아지고 초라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신들을 구원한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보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지만 그 언약을 맺은 뒤에 언약을 파기하는 모습을 보임으로 자기 자신들이 얼마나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자격이 없는가. 로마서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오히려 하나님이 그의 언약 백성에게 주신 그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들이 하나님 백성이 되기에 얼마나 자격이 없는 자들인가 하는 것을 율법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언약을 깨뜨린 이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을 제시하시는데 바로 중보자라고 했습니다. 물론 모세를 통해서도 그 의미가 보여지기도 했는데, 제사장을 통해서 특히 이 레위기에서는 레위기에서는 제사장을 통해서 그 중보자의 역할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좀 반복해서 생각을 했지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과 제사장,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과 무게는 동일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제사장이 대체하지요. 하나님의 백성은 언약을 깨뜨린 자들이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지 못한 자들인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그들을 통해서 자격 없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제사를 수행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을 그들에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 중보자는 이제 예수님을 보여주는 그림자였지요. 구약의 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림자였고, 이제 예수님이 오심으로 예수님 안에서 자격이 없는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백성의 자격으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언약을 깨뜨리고 자격 없던 이스라엘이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자격이 없는 죄인들이 예수님 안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었지요. 하나님 백성임을 증명하는 그 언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시고 새 언약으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새 언약이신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내가 노동한 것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고 내가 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새 언약을 따르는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내가 노동한 것으로 어떻게 내가 살아갈까를 생각하기보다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 나라와 의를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는 안식년에 대해서 그리고 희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광야에 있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실 텐데, 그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 땅을 여호와 앞에서 안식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안식년이 되는 매 7년마다 땅에 씨를 뿌리거나 농사를 짓거나 하지 말고 그 땅을 쉬게 하고 저절로 열매가 맺히는 것들은 내가 땅 주인이라고 수확하지 말고 종들과 품꾼들과 거류민, 외국인들과 가축과 들짐승이 먹게 해야 한다. 땅을 안식하게 한다는 것은 땅의 주인이 근본적으로 내가 아니다 하는 말입니다. 내가 발을 디디고 정착해서 농사지어 먹고 사는 땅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것이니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자일 뿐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이건 다르게 표현하면 그 땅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욕심이 좀 중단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언약의 백성에게 하나님 주시는 땅인데, 즉 그 땅에서는 언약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하는데 자꾸 그 땅을 자기의 소유로 생각해서 자기가 노동한 것으로 자기 배를 불리는데 그 땅을 이용하게 된다면 언약의 정신에서 멀어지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내가 노동한 것으로 나를 보장하고 내가 노동한 것으로 내 배를 채우려고 하는 그런 욕심을 자꾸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통해서 언약 정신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나를 살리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것을 이 안식년을 통해서 1년 동안 땅을 쉬게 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도록 하는 겁니다. 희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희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생각을 해보겠지만 7년마다 오는 안식년이 7번이 오고 난 뒤에 그 다음 50년이 되는 해가 희년이 됩니다. 희년이 되면 오늘 본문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가는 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살다가 보면 가난해져서 땅을 팔아야 할 때도 있고, 또는 빚을 냈는데 빚을 갚지 못해서 그만 내가 빚을 갚는 대신에 종으로 그 사람 집에 들어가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희년이 되면 땅에 대한 소유가 원래대로 다 돌아가고, 그리고 종이 되었던 자가 자유함을 얻어서 원래 자리로 돌아가게 되는 해가 바로 희년입니다. 이 가나안 땅은 원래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분배해 주신 겁니다. 각 지파가 뭔가를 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분배해 주신 땅입니다. 50년의 희년을 맞을 때마다 처음 분배해 주신 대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분배해 주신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곳에 서 있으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은혜의 정신이 조금 흐트러질 수 있지만, 그러나 다시 희년이 되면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그 자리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은혜 앞에 다시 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안식, 그 자리에 다시 서겠다는 거지요. 땅을 주셔서 더 이상 광야에서 방황하지 않고 광야에 방황하며 안식 없이 살아갔던 우리들에게 땅을 주시고 정착하게 하시고 안식하게 하신 그 하나님 주신 안식과 은혜를 생각하며 그 은혜 앞으로 온 나라가 다시 돌아가겠다 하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겠다는 것이 이 희년을 통해서 또 안식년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하는 내용입니다. 모세가 기록한 시편 90편에 보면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고 했는데, 일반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든지 50년마다 반복되는 희년을 한 번 이상은 경험하게 됩니다. 70, 80의 인생을 살면서 최소한 한 번 이상의 하나님 주시는 희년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란 뭐냐? 이 희년을 경험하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 것이지요. 가난한 자들은 땅을 팔고 또 종이 될 때가 있고, 상대적으로 부한 자들은 땅을 얻고 종을 부릴 때가 있지만, 그러다가도 희년이 되면 언약에 충실한 하나님이 값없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자리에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 은혜 앞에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누구든지 평생에 한 번 이상 이 희년을 경험하게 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어떠한가, 그 은혜 앞에 모든 백성이 공평하게 되는 그 자리가 바로 희년의 자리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 희년을 경험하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역사 속에서 그러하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호세아 4장 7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정착해서 번성하게 될 때마다 그들은 하나님에게서 자꾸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안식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지키지 않고, 희년이 돌아와도 이 희년의 정신을 충분하게 자신들에게 적용해서 다시 내가 내 힘으로 나를 살린 것이 아니고 내가 내 힘으로 나를 부유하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온 백성이 섰다는 것을 그 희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되어야 하는데, 그런데 번성하게 될수록 이 하나님의 은혜의 정신에서 자꾸 멀어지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등을 돌리고 자신의 배부름만을 더욱 추구하는 자들이 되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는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예측하고 말씀을 했지요. 신명기 8장 12절의 말씀에 보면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희가 지금 광야에 있을 뿐 아니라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가 정착해서 더 이제 집을 짓고 평안하게 살게 될 터인데, 그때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릴 가능성이 많은데, 그런데 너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지금 이 광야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으로 있던 너희를 인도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소유가 많아지고 뭔가 풍요롭게 될 때 그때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너희를 종되었던 곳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내셔서 너희에게 은혜 베푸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모세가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이스라엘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의 정신을 잊어버릴 가능성이 많고, 안식년과 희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고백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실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는 반복해서 나타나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손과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그들을 멸망시킬 때 그때의 상황도 그러하였습니다. 안식년과 희년의 정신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채 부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고 악한 자들이 의로운 자를 넘어뜨리고 의로운 자의 피를 흘리는 이러한 모습으로 가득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멸망자의 손에 붙이고 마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무엇이 중요한 것이냐 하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누구인지 모세를 통해서 계속 리마인드 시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들이 어떤 자들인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잊지 않도록 그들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내가 이끌어낸 자들이다.
너는 애굽 땅 종으로 살고 있을 때 내가 이끌어낸 자들이다 하는 것을 그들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을 잊지 않도록 그들에게 거울을 주셨는데, 바로 그 땅에 살고 있는, 함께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종된 자들과 가난한 자들과 그런 연약한 자들을 그들 주변에서 항상 보게 하심으로 그들을 거울 삼아 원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어떠한 자들이었던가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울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겁니다. 출애굽기 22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얼마든지 내 힘으로 그들을 무시할 수 있고 얼마든지 나는 그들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지만, 그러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그들 안에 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은 애굽 땅에서 종이 아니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가 아니지만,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나는 애굽 땅의 종과 나그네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소망이 없는 자였다는 것을 나그네를 보면서 또 종된 자를 보면서 나는 저들과 다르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저들은 가난해서 땅을 팔고 또 빚을 갚지 못해 종이 되었지만 나는 내가 일한 것으로 많은 것을 얻어 부유한 자가 되었다는 이런 생각으로 나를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가, 그 종된 자를 바라보면서 나그네 된 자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종으로 살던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애굽 땅에서 종으로 살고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애굽은 그들을 학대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종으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을 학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무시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압제해서 난폭하게 다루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이 은혜를 입은 자기 백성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사람을 대하는 것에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면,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라면 하나님의 백성 된 그 모습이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먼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해 주셨는지 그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기에 나를 대하신 그 하나님의 모습에서 절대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나를 어떻게 하나님이 대해 주셨는가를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를 대해 주신 그 하나님의 모습에서 절대 벗어나 사람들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양과 염소가 나뉘어지지 않습니까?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나뉘어집니다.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자들이 어떠한 자들인가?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고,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자들이 주님, 언제 우리가 주님께 그렇게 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지극히 작은 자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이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극히 작은 자였던 나에게 다가오신 그 주님을 알았기 때문에 지극히 작은 자도 무시하지 못할 만큼 자신을 대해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그들을 동일하게 대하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앞에서 어떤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자들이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해 주셨는가를 늘 잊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받은 은혜로 동일하게 사람들을 대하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6절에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6년 동안 내가 일한 것으로 말하는 자들이 아니라 7년째 안식년을 어떻게 고백하는가 하는 것으로 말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6년 동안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 소유가 많아졌다 하는 그것을 가지고 나를 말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안식년을 맞아 안식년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인 자가 확인이 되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돈 벌어서 많은 것을 소유했다, 이것을 가지고 나를 말하려고 하는 자들이 아니라 내가 소유한 것뿐 아니라 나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여기에 있는 것이니, 내가 소유한 것과 나 자신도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일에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6년 동안 내가 열심히 일한 것으로 나를 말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안식년을 바르게 고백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드러내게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 땅이 내 것이 아닌 것을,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남종과 여종과 품꾼과 거류민 그들과 나를 차별하지 않고 나 역시 그들과 동일한 처지에 있다는 것을, 그러나 그런 나에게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가 오늘도 나를 살게 하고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모습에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 확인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많이 소유하는 것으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내가 일하고 내가 땀 흘려서 소유한 것으로 나를 말하고 남들보다 내가 더 많이 가졌다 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도 안식년의 정신과 그 희년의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서 있음을 고백하면서 나에게 주신 것, 내가 잠시 가진 것, 이것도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그것으로 나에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보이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으로 사용하는데 하나님 백성의 진정한 모습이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오늘 은혜의 하나님께서 어쩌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자인가 잊지 않도록 거울로 주신 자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을 볼 때 나의 옛날의 모습이 생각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과 나를 차별하려고 하지 말고 그들을 거울로 삼아 하나님이 나 같은 것에게 부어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생각하며 그들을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너무나 커서 모든 사람에게 그 은혜로 다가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오늘 하루도 안식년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오늘 하루도 희년의 정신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생각해서 그 받은 은혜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자들이 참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하지 말고, 너무 많은 것을 가지려 하지 말고, 내가 나의 지혜와 나의 땀 흘림으로 너무 많은 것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나를 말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지나치게 소유한 것은 오히려 지체들에게 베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생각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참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다 파십시오. 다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십시오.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소유지향적인 삶의 방향을 좀 내려놓고 이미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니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하게 드러내고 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진정한 안식년과 희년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